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국사. 자, 이번 시간에는 고려 신라 말, 신라 하대를 여러분께 강의하겠습니다. 새로운 성장, 새로운 세력 성장이라 나와 있는데 왜 새로운 세력이 성장할 수 있었나? 바로 네, 중앙정부의 지방 통제력이 약화됐기 때문입니다. 중앙정부, 여러분도 뭐야? 집에서 부모님들이 뭐야? 통제 안 하면 가서 피씨방 가고 게임하죠? 똑같습니다. 중앙 통제력이 약해지면 지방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지방 세력이 커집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새로운 세력, 고구, 고려 건국 세력의 성장이라 나와 있는데 이때 세력, 성장하는 세력들이 뭐냐? 다 호족입니다. 호족. 이때 흔히 두각되는 계층이 있습니다. 자, 나중에 나오는 후백제의 견훤, 견훤입니다. 이름 헷갈리죠? 자, 후고구려의 왕건하고 원래는 왕건보다 먼저 정권을 잡은 짐은 곧 미르기도다. 궁예입니다. 그 다음 하나가 이제 이렇게 이 정도 두 세력 플러스 다른 세력이 있습니다. 알파의 세력이. 이 정도만 기억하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호족의 의미가 납니다. 호족. 자, 호족 아주 중요하죠. 별표 치고 갈락띠 이거 중요하죠. 호자는 여러분 호걸 또는 뭐 이렇게 위대하다, 뭐 되게 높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호족인데 그 족 자체가 되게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자, 보통은 호족은 정치적으로 군사력을 갖고 있고 경제적으로 큰 토지를 갖고 있으며 사회적으로 큰 인망을 갖고 있는 그런 족이 많습니다. 원래 이 호족의 기원은 중국의 어, 춘추 전국시대에서 여러분 혹시 유비, 관우, 장비 아시죠? 삼국시대 그때부터 나온 게 보통 호족들인데 우리나라도 비슷한 개념으로 호족을 집어넣습니다. 의미는 정부 통제에서 벗어나 반독립적, 빨간줄 반독립적으로 성장한 지방세력, 별표. 지방세력인데 성주 또는 장군이라 지칭한다. 뭐라고? 성주 또는 장군이라고. 중요합니다. 대표 궁예. 궁예하면 짐은 곧 미르기도다. 자, 견훤. 견훤 여러분 군대, 그러니까 군대 장군 출신을 출발해서 그 지역을 장악하면서 세력을 키웠어요. 원래 제일 강했던 건 구백 년의 후백제를 세운 이 견훤입니다. 견훤의 아버지는 성, 상주 출신의 아자개입니다. 자, 왕건, 왕건. 여러분 외우는 방법 쉽죠? 왕건 이름. 자, 여러분 부대찌개가 나왔어. 부대찌개인데 건더기가 없어. 국물밖에 없어. 그럼 슬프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 뭐야? 그래서 왕건, 왕건대기, 왕건 잘 기억하세요. 출신은 무슨 출신일까요? 밑에 나오는 거. 무슨 출신 유학생에는 골품제를 비판했는데, 골품제를 비판한 학생은 제일 슬픈 거 뭐야? 나는 오 개 국어, 육 개 국어를 하고 영어에 수학이 능통한데 옆에 있는 애는 진골이라는데 아무것도 못해. 더하기 빼기가 못해. 그래서 화난 애들 무슨 품? 육두품입니다. 육두품.
새로운 사회 건설 모색. 최치원, 아주 천재죠. 이 사람, 최언, 최, 최우, 승우 등이 있습니다. 다 뭐야? 이 사람은 보통 신라 말기의 삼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밑에를 보세요. 땡땡 승려로 나와 있습니다. 진골과 밀접한 관련이 있던 교종에 비판하면서 호족의 후원으로 전국에 구산선문을 설립했다. 자, 여러분 이런 겁니다. 자, 밑에 나와 있죠. 종파 해놓고 무슨 종과 무슨 종이 나와 있어? 교종과 선종. 자, 위에는 여러분 답은 선종이에요. 자, 이 특이한 건 여러분 이렇습니다. 교종은 바로 신라 중대부터 중한 귀족들이 되게 지원했어. 경전을 중시했고 불교 교리를 중시했습니다. 권위를 중시했어. 음. 교종의 특징은 여러분 문자 같은 걸 중시합니다. 문자. 한마디로 뭘 알아야 돼? 글을 알아야 돼. 나 교종이야. 문자 좀 알아야 돼. 자, 그리고 어때 좀 불경, 나무아미타불 이걸 좀 외워야 돼. 시기는 신라 중대고 귀족들이 해. 주로 누구? 귀족. 자, 여러분 근데 예를 들면 영희가 있어요. 여러분 철수가 있고 영희가 있는데 영희가 철수를 너무 싫어해. 너무 싫어해. 그럼 철수 옆에 친한 동식이도 같이 어때? 밉죠? 똑같아요. 귀족이 너무 싫은데 귀족이 너무 믿는 교종조차 미워버려. 그러니까 나는 뭐야? 그 반대되는 뭐가 좋아? 선종이 좋습니다. 그걸 제일 선종들을 후원하는 사람들이 누구야? 바로 지방 호족입니다. 어떤 말이냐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의 친구는 왠지 같이 미운 거야. 이유 없이 그런 겁니다. 그게 뭐야? 내가 진골귀족이 너무 미워. 쟤만 보면 그냥 짜증나. 그런데 뭐야? 그 진골귀족이 가장 믿는 게 뭐야? 교종이야. 그러니까 나는 뭐야? 저 새끼들 저렇게 미운데 말이야. 나는 저거보다 좀 새로운 걸 믿겠다. 그게 바로 선종입니다. 선종의 별표 쳐놓고 신라 말기에 여러분 가장 두각을 나타낸 종교 중 하나고, 선종은 실천을 중시합니다. 종교적 각성 중시하는데 권위 부정. 다른 거 기억 말고 여러분 교종은 직접 책을 읽어야 돼. 그러니까 어때? 좀 똑똑한 애들이 해야 되겠지. 좀 글자도 알고 유식해 보이고. 근데 선종은 뭐야? 눈 감고 명상하면 돼. 명상. 실천 중시하고 음 명상. 그러니까 글자를 잘 모르거나 또는 지방에 있는 호족들도 쉽게 접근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합니다. 그리고 권위를 부정해. 이게 중요한데 별표 쳐놓고 기존의 권위를 부정하니까 당연히 기존의 진골의 권위를 부정하는 선종이 너무 이뻐 보이겠죠. 유행 시기는 신라 하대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라 중대와 하대를 비교하는 문제는 수능에서 잘 출제되고, 비교하는 시각은 아까 나온 다섯 개의 그 신라 하대의 특징과 같이 비교해 잘 나오겠습니다. 그다음 지지 세력은 지방 호족과 육두품이고, 풍수지설, 자 별표 하나 치고, 풍수, 바람과 수, 물에 관한 지리, 예, 지리에 관한 것을 전파하는데 특이한 건 산세, 수세를 살펴 명당을 설정합니다. 중요한 이유는 호족들은 여러분 기존의 세력을 뒤집고 싶어. 그런데 딱 얘가 딱 마침 좋아. 그러면서 그 당시에 나왔던 풍수지설이 무엇이냐? 풍수지설 잘 기억해 보세요. 음. 자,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의 형세로 보아 이제 신라의 금성의 땅은 쇠퇴했다. 그러니까 새로운 땅, 거기가 어디냐? 바로 송학이 뜰 것이다.
여러분 괜찮죠? 지금 송학 출신의 권력을 잡으려던 누구야? 왕건에게는 완전 판타스틱한 이론이죠. 기존의 신라를 어때? 까고 자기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이론에 아주 적합하죠. 그러면서 기, 저기 별표 치세요. 금성중심 생각을 탈피하고 지방의 중요성 강조. 여러분 중앙과 지방은 딴 게 없어요. 지방이 결국 이겨서 권력을 차지하면 그게 중앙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후삼국의 성립을 볼 텐데, 역사는 여러분 지리와 시간과 인간의 학문이라고 얘기했죠. 꼭 지리와 지도와 함께 봐주세요. 자, 그럼 후삼국의 성립해놓고, 후삼국 왜 후삼국이야? 나중에 삼국이 또 성립돼. 나라 이름은 후 고구려, 후 백제, 신라 이렇게 세 나라가 성립되죠. 자, 그러면 통일신라는 진골 왕의 다툼으로 혼란, 진성여왕 빨간 쳐놓고, 이 진석, 진덕 아닙니다. 진성여왕이 나오면 대부분 농민 반란이랍니다. 왜? 야, 세금 걷어와! 그래서 농민들이 어라, 안 되겠다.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 다음 후백제. 후백제. 자, 구백 년. 아, 외우기 쉽죠, 여러분. 구백 년. 구백 년 여러분 쉽죠? 구백 년. 사실 신라 무당 출신의 누가? 무당 아까 얘기했죠. 신라 무당 출신의 견훤. 견훤이 완산주 전주에서 건국하고 신라의 적대, 전주, 완산주 전주입니다. 신라의 적대적입니다. 그리고 후 고구려 별표 구백일 년부터 여러분이 좋아하는 십팔 년, 구백십팔 년입니다. 구백십팔 년에 예, 여기까지가 후고구려야. 그 다음 고려를 세우는 게 그러니까 구백십팔 년이에요. 또 신라 왕족 출신의 누구? 짐은 곧 미륵이도다. 눈 하나 가린 궁예, 옛구 궁예가 세웠죠. 그 다음에 송화 개성 출신에서 건국했는데, 이게 왜냐면 왕건의 여러분 그 기초 다진 데가 개성이라 그렇습니다. 국호를 변경, 수도를 변경. 국호를 원래 후고구려 마진 태봉했다가 수도로 나중에, 수도도 어때요? 왕건이 있던 송악이 너무 세니까 철원을 바꿉니다. 신라의 적대적, 지나친 조세 수치, 미륵신앙, 별표, 미륵신앙을 이용합니다. 짐은 곧 부처다. 전제정치를 추구하고 신하들에게 쫓겨난, 나중에 왜 너무 막 관심법, 내가 마음속에 있다, 너 다 보여. 말 안 들으면 신하들 막 때려 죽였어요. 그리고 신하들이 쫓아냈습니다.